요즘 앱테크가 정말 대세인데요. 그 중에서도 금캐기 앱이 요즘 심상치가 않습니다. 벌써 실물금을 받았다는 인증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름부터 예사롭지 않죠? 스마트폰으로 직접 금을 채굴하는 듯한 재미를 느끼면서 진짜 순금까지 얻을 수 있는 신개념 앱테크 서비스입니다. 스마트폰만 있다면 누구나 쉽게 금테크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으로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틈틈이 금을 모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솔깃해지는데요. 이 앱의 가장 큰 장점은 간편한 채굴 방법입니다. 복잡한 설정 없이 앱을 설치한 후 몇 번의 터치만으로 자동으로 금이 채굴되기 시작하니 정말 편리합니다. 금캐기 앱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기능을 활용해서 채굴 속도를 높이고 게임처럼 즐길 수 있다는 점도 아주 매력적인데요. 화면 구성도 아주 간단해서 기계치인 분들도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앱에서 모은 가상금을 실제 순금으로 교환할 수 있다는 점은 정말 특별한데요. 물론 네이버페이나 각종 기프티콘으로 교환이 가능해서 활용도 또한 정말 좋습니다. 힘들게 모은 금이 진짜 내 손 안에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뿌듯할까요? 금을 더 빨리 모으고 싶다면 채굴 속도를 높이는 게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제가 찾은 꿀팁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 앱을 실행하고 회원가입 시 초대 코드를 입력하면 초대하는 사람과 초대받은 사람 모두 300% 채굴 속도를 높일 수 있는 채굴기를 받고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금캐기 앱에 대한 리뷰를 작성하면 무려 500% 채굴 속도를 높여주는 채굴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리뷰글은 길지 않아도 상관이 없으니 리뷰글을 작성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아이콘을 터치해서 채굴 가방에 들어가면 채굴 중에 발견한 다양한 광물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광물들을 판매하면 추가로 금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채굴 가방을 잊지 말고 매일매일 확인해서 광물을 판매해보세요. 마치 숨겨진 보물상자를 찾는 듯한 재미도 있습니다. 그 다음 많은 분들이 앱 내에서 제공하는 광고 시청, SNS 구독, 간단한 게임 등의 미션을 수행하면서 채굴 속도를 추가로 높이고 있는데요. 복잡하지 않은 미션 위주로 공략하면 쉽게 속도를 높일 수 있으니 자투리 시간에 가볍게 참여해보세요. 친구 초대도 중요한데요. 금캐기 앱을 친구나 지인에게 소개하고 초대하면 초대한 친구와 함께 300% 채굴기를 받을 수가 있으며 초대한 친구는 초대받은 친구가 금고에 금을 저장하면 무려 30%의 금을 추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친구 초대는 인원 제한이 없으니까요. 친구나 지인들에게 널리 알려 함께 금을 모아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채굴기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만료가 되는데, 만료된 채굴기는 채굴 정비소에서 일정 비율로 복원해서 추가 채굴을 계속할 수가 있습니다. 만료된 채굴기가 있다면 하루에 한 번씩 들어가서 복원해주세요. 금캐기 앱은 앱테크에 관심은 있지만 복잡한 걸 싫어하시는 분들과 시간과 장소에 상관이 없이 쉽고 간단하게 금테크를 시작해서 실물 순금까지 손에 쥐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알찬 앱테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